자, 다항식 에프엑스를 자, 이 문제가 좀 어렵고 중요합니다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다. 나눴을 때 몫은 우리가 큐 원 엑스라고 하고 그때 나머지는 이 엑스 더하기 삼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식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 투 엑스라고 하고 그때 나머지는 사. 자, 그 다음 최종적으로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그 다음 이때 이제 나머지를 구해야 됩니다. 잘 보세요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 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차식의 일반적인 표현법인 x제곱, 그 다음 bx, 그 다음 c 이렇게 적으면 어, 그러면 이제 잘 적은 거예요. 여기까지는. 그런데 여기에서 이 문제는 문제가 생-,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, 어, 나머지 정리를 쓸 때, 어, 여기에서, 어, x, 어, 이 문제는, 어, 이 문제는, 어, 우리가 일반적인 나머지 정리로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상관은 없어. 왜냐면 잘 보세요. 이게 문제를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인수분해가 돼. 이렇게. 됐습니까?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총 몇 번의 나머지 정리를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일을 한번 놓고 일도 한번 놓고 이도 한번 놓고 그러면 세 번의 나머지 정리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지금 미지수는 세 개가 있습니다. 됐어. 그래서 얘는 그냥 풀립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방금 말하려고 했던 문제는 어, 뒤, 뒤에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이런 형태의 문제를 말했거든. 이런 형태. 이런 형태는 비슷한 제곱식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나머지 정리를 두 번 쓸 수가 없습니다. 됐지? 두 번 쓸 수 없기 때문에 방금과 같은 그렇게 해서는 나머지 정리 두 번, 모르는 문자 세 개 이렇게 되면 우리가 미정계수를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나 어, 이거는 해도 상관없지만 이 문제도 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겁니다. 잘 보세요. 그래야지 뒤에 문제들도 풀 수가 있기 때문에. 자, 첫 번째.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놓지만 이렇게 놔서는 우리가 나머지를 제대로 구할 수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어떻게 놓는 방법이 있냐면 이 나머지를 여기 있는 이 이 차식을 이용해서 나머지를 새롭게 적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우선 결론부터 기억을 좀 하세요. 이걸 완벽하게 처음 배웠을 때 이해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. 어떻게 하냐면 이 큐엑스를 그냥 에이라고 본다고 생각하세요. 됐습니까? 이거는 그냥 방법적인 거야. 선생님 좀 이따가 설명을 할 테니까. 그리고 나서 나머지가 이 차식이니까 여기 있는 이 차식을 쓰는 겁니다. 그래서 Q에 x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더하기 여기에 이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적는 방법입니다. 그러면 나머지가 미정계수가 세 개였던 게 하나로 줄어버렸다, 맞지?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쓸 수 있는 나머지 정리 에프 이는 사, 이걸 대입하면 이제 나머지 a까지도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가본다. 자, 에프 이는 당연히 얘는 다 없어지지, 맞지? 그럼 여기 대입하면 삼 에이 더하기 여기 대입하면 칠, 얘가 사가 나오니까 삼 에이, a는 일이 되면 되겠다, 맞지? 그러면 a가 일이 되면 이제 나머지는 여기에다가 일만 대입하면 됩니다. 일 대입하면 x제곱 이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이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아, a가 마이너스 일, 선생님이 이거 착각했네. 자, 이거 마이너스 일입니다. 맞지? 자, 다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일이 되지, 맞지? 얘는 이 엑스 그대로 적고 플러스 일이 돼서 사. 그래서 최종 정답은 나머지는 이렇게 둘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 둘 수 있는 이유를 조금 완벽하게 이해를 지금 못해도 상관없습니다. 어, 선생님이 지금 처음 배울 때는 그냥 선생님이 설명하는 정도로만 이해하세요. 잘 봐. 여기에서 지금 이 에프엑스랑 이 에프엑스는 무조건 같은 에프엑스입니다. 맞지? 그러면 에프엑스를 여기를 식으로 보지 말고 그냥 머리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는 나머지는 무조건 이 엑스 더하기 삼이 돼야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x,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는 얘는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나머지가 안 나옵니다. 됐어? 그 다음 이 식을, 이 이 차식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, 어, 나누었을 때도 똑같이 뭐가 나와야 된다? 나머지가 이 엑스 더하기 삼이 나와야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이용해서 이 식을, 이 나머지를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정도만 기억을 하세요. 그래서 우선은 처음에는 하는 방법을 좀 정확하게 익히고, 어, 여러 번 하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거든. 그래서 우선은 하는 방법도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하세요. 그래서 한마디로 이 이 차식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는데 나머지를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. 이 차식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이 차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, 맞지? 그래서 이 식을 다시 한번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겁니다. 나누면 당연히 최고차항은 그대로 따라올 거고, 됐어. 나머지는 무조건 얘가 남아야 된다. 그래서 억지로 이 식을 이렇게 바꾼 겁니다. 자, 이 과정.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정리를 해두세요.